오케이. 어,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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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겠는데? 어, 잠깐, 큰일 날 뻔했다. 오! 어, 타이밍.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만 더. 그렇지. 하나, 둘, 그렇지! 잡았다! 나이스! 데미지 오십짜리 있으니까 일단 해봐. 아, 될 것 같긴 한데. 오케이. 오, 라인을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여. 됐다. 러쉬를 좀 잘하면은 잡을 수 있을지도? 셋, 넷. 그렇지. 라인의 색이 좀 바뀌었다? 빛깔이? 아, 잠깐만. 잡을 수 있겠는데? 뭔가 색이, 색이 달라졌네요. 갈기색은 똑같은데 히녹스도 그렇고 약간 색이 달라졌다. 그렇지. 오, 무서워. 와, 체력이, 체력이 안 달아. 오케이. 반피 깎았다. 그렇지. 그렇지. 한번 실수하면 죽는 거야. 둘. 그렇지. 어, 왜 안 되지? 됐다.
아, 제발. 계속 떠야 되는데, 러시가. 됐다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. 잠깐만, 뭐로 때리지? 화염에 대고. 오케이. 어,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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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겠는데? 어, 잠깐. 큰일 날 뻔했다. 오! 어, 타이밍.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만 더. 그렇지. 하나, 둘, 그렇지! 잡았다! 나이스!